기독교 놀이문화의 모든 것 조이터치 다섯 번째 시간으로요. 오늘은 노래와 함께하는 모션송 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시작에 앞서 뇌를 깨우는 브레인 샤워 게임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양손을 머리에 대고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뇌야 깨어나라, 뇌야 깨어나라, 시작! 뇌야 깨어나라, 뇌야 깨어나라. 이번에는 제가 하는 말을 빠르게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변웅전, 변우민, 변기수, 시작! 변웅전, 변우민, 변기수. 자, 그럼 심청이에게 수청을 들라고 한 사또의 이름은 뭘까요? 변사또라고요? 아니죠. 변사또는 춘향전에 나옵니다. 자, 이제 뇌가 깨어나고 있나요? 그럼 본격적인 모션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모션송은 명절 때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고요. 교회 학교에서는 청소년들을 주의 집중시킬 때, 노인대학에서는 그리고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은 놀이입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아버지는 나귀 타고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아버지는 나귀 타고, 이런 노래인데요. 노래 가사 중에서 고라는 단어가 나오면 노래하지 않고 박수만 치는 겁니다. 자, 함께 해보시죠. 시, 시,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 장에 가시, 할머니는 건너 마을 아저씨 댁에 주먹 맴맴 달래먹 맴맴. 자, 여기까지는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가사를 한번 바꾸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사는 이렇게 바꿀 겁니다. 장로님은 기도하고 철야 가시고, 권사님은 찬양하고 교회 가시고, 응답받고 주여 주여 주여, 은혜 받고 주여 주여 주여. 자, 가사 기억하셨죠? 그러면 가사 중에 고자가 나오면 손뼉만 치시는 겁니다. 자, 노래 함께 시, 시, 시작! 장로님은 기도하 철야 가시, 권사님은 찬양하 교회 가시, 응답박 주여 주여 주여, 은혜박 주여 주여 주여. 자, 이번에는 동요 중에서 머리, 어깨, 무릎, 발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 노래를 부르면서 양손으로 노래에 해당되는 신체 부위를 한번 만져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죠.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이런 노래인데요. 자, 신체 부위를 만져가면서 할 수 있는 노래 굉장히 유용하겠죠? 자, 그렇다면 노래 함께 이제 머리라는 가사에서는 손뼉만 치시고 발이라는 가사가 나오면 손뼉만 쳐보는 겁니다. 자, 준비됐나요? 시, 시작!
어깨, 무릎, 무릎, 어깨, 무릎, 무릎, 어깨, 무릎, 어깨, 무릎, 귀, 코, 입. 아, 지금 틀리신 분들은 머리가 망가진 것이 아니라요, 몸매가 망가져서 그런 겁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헤아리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은 처음 본 삭개오의 이름도 알고 계셨습니다. 영적인 무장이란 바로 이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자, 기독교 놀이문화의 모든 것 조이터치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샬롬!